이백육십육 번 불태화 정책. 수출입 거래나 국경 간 자본 유출, 유출입 거래는 국내은행을 통해 국내 통화로 전환되며 이에 따라 국내 통화량이 변동하게 된다. 이러한 통화량의 변동은 금리와 물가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불태화 정책이란 이처럼 해외 부문으로부터의 외화 유입으로 인해 본원 통화가 증가하고 그 결과가, 그 결과로 금리나 물가가 중앙은행이 목표한 바와 다르게 변동할 우려가 발생할 경우 중앙은행이 공개시장 조작이나 지급준비율 조정 등을 통해 본원 통화의 증가를 상쇄시키는 정책을 말한다. 따라서 불태화 정책의 수단은 일반 통화 정책과 같지만 그 목적이 해외 부문에서 비롯된 통화량 증가를 억제하기 위한 것이란 점에서 다르다. 불태화 정책은 중앙은행 등의 외환시장 개입과 연관되어 이루어지는 경우도 있다. 중앙은행이 환율 안정을 위해 외환시장에서 외환을 매입할 경우 그 반대 급부로 원화대금이 거래 상대방에 지급되고 이에 따라 국내 통화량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 경우 중앙은행은 공개시장 조작 등을 통해 증가분을 회수함으로써 통화량을 개입 전 수준으로 유지할 수 있다.